IT인벤입니다. 사월 오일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엠바고가 해제되며 리뷰 기사와 영상들이 슬슬 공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주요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매체들을 통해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gaming 성능이 공개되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대다수의 게임에서 현존하는 gaming CPU 중 가장 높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인텔의 최상급 gaming CPU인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케이보다 평균 육 퍼센트 정도 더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일부 특정 게임에서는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향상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심지어는 자사의 최상급 씨피유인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와도 비슷하거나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특정 타이틀에서는 다른 씨피유가 더 높은 성능을 낼 때도 있었지만 별도의 overclock 설정이 없는 순정 상태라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우위를 점하는 모습입니다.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권장 소비자 가격은 사백사십구 달러입니다. 한화로 약 육십만 원 정도 되는 셈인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경쟁 제품 인텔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케이가 현재 칠십팔만 원대에 판매 중이고 칠천구백 엑스 쓰리디는 팔십칠만 원대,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는 백만 원을 넘어가는 금액이니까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가성비가 얼마나 뛰어난지 대충은 짐작이 되실 겁니다. 국내 판매 가격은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칠천구백 엑스 쓰리디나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가 엠에스알피보다 약 십만 원 정도 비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아마 육십만 원 후반에서 칠십만 원 초반대로 형성될 것 같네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gaming 퍼포먼스는 상당히 인상적이지만 가장 주목해봐야 할 점은 전력 효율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외 매체인 테크파워업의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보면 열네 종류의 게임 테스트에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만 삼천구백 케이보다 평균 육 퍼센트가량 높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이 열네 번의 테스트를 진행하는 동안 만 삼천구백 케이는 평균 백사십삼 와트의 전력을 소비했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무려 사십구 와트밖에 되지 않는 전력을 소비했습니다. 경쟁 제품 대비 약 삼분의 일 정도의 전력을 소비하면서 성능은 그와 동일하거나 더 높다는 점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가장 인상적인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력 효율이 워낙 좋다 보니까 덩달아 발열 관리 능력도 상당히 훌륭했는데요. 녹투아 엔에이치 유 십사 에스 공랭 쿨러를 사용해서 사이버펑크를 플레이했을 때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온도는 육십오 도로 동급 성능 제품들 대비 압도적인 발열 관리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대표적인 장점들은 이 정도가 있겠고 이번에는 어떤 단점들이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성능만 놓고 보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건 사실이지만 게임을 제외한 대부분의 작업 환경에서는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대표적으로 미디어 인코딩 시간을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에이치 이백육십오 코덱을 사용한 미디어 인코딩 테스트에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약 육십육 초의 작업 시간이 소요됐고 경쟁 제품인 만 삼천구백 케이는 약 삼십칠 초 만에 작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렌더링 성능을 테스트하는 시네벤치 스코어에서도 결과는 비슷했는데요.
시네벤치 알 이십삼 multithread 테스트 결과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만 팔천사백칠십오 점을 기록했고 인텔의 만 삼천구백 케이는 삼만 칠천이백육십삼 점을 기록했습니다. 작업 성능만 놓고 보면 경쟁사의 보급형 제품보다도 확연히 떨어지는 수치인데요. 사십만 원대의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삼천육백 케이보다도 작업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피씨를 게임용으로만 사용할 유저가 아니라면 추천하기는 어려울 제품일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단점들을 찾아보고자 했으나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서는 딱히 단점을 찾기 어려운 극강의 gaming CPU가 등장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내용을 종합해봤을 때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현존하는 가장 강력하면서 가장 합리적이기까지 한 gaming CPU입니다. 이 점은 국내 매체들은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모두 동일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임 성능은 물론이고 전력 효율과 가격 등 모든 방면에서 경쟁 제품들보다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심지어는 자사의 상위 제품들보다도 말이죠. 에이엠 파이브 메인보드의 가격이 지금은 다소 비싸긴 하지만 곧 에이 육이공이라는 저렴한 메인보드가 출시될 예정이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소비 전력이 에이 육이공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메인보드 가격도 큰 단점으로 지목하기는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한때 시장 점유율이 한 자리까지 내려갔던 AMD의 절치부심이 이제야 성과를 발휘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에 대한 여러분들의 평가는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아이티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